오늘은 시원한 여름 향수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남자와 여자 모두가 사용하기 좋은 중성적인 제품들로 골라봤습니다.
Hey you, standing over there. Would you take a chance and go somewhere? Under the summer sun, summer sun. Hey you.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뛰드하우스의 컬러풀 센트 오드 퍼퓸 프레쉬입니다. 에뛰드하우스의 향수라고 하면 왠지 사탕처럼 달콤하고 마냥 귀엽기만 한 냄새가 날 것 같다는 이미지가 있는데요. 컬러풀 센트 오드 퍼퓸 프레쉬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가 사용하기에도 무리가 없는 중성적인 향이고요. 향수 이름처럼 아주 상쾌하고 깔끔한 향이에요. 에뛰드하우스 홈페이지의 상품 설명을 살펴보면 이 제품을 아침 정원의 싱그러운 이슬처럼 꾸밈없이 솔직하고 상쾌한 향수라고 묘사했는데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솔직히 이게 그렇게까지 자연적인 향은 아니었어요. <laughs> 이거 어떤 냄새냐면요. 약간 점성 있는 초록 색깔 액체 세제 아시죠? <laughs> 그런 초록색 액체 세제한테서 날 것 같은 향이에요. 평소에 클린 향수들을 좋아하셨다면 이 제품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라리 라이트 에센스랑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티를 섞은 듯한 향으로 느껴지기도 했어요. 또한 제가 예전에 그린티 에이드 향이 난다고 묘사한 적이 있었던 게스 데어의 향과도 언뜻 닮아 있습니다. 에뛰드하우스 컬러풀 센트 오드 퍼퓸 프레쉬는 특별히 개성 있는 향은 아니지만 부담 없이 뿌릴 수 있는 가벼운 향을 찾는다면 한 번쯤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향수예요. 시트러스 향 치고는 지속력과 확산력도 나쁘지 않고요. 저는 왠지 이 향수가 빳빳한 린넨 소재의 여름옷을 입었을 때 뿌리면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으로 받아들여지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아틀리에 코롱의 클레망틴 캘리포니아입니다. 이 제품을 처음에 접했을 때는 향수 이름에 캘리포니아라는 단어가 들어가길래 소위 미국 냄새라고 일컫는 약간 이국적인 향이 나는 제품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맡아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바디워시, 뭐 예를 들면 해피바스라던가 샤워메이트 <laughs> 뭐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나한테서 날 것 같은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사실 아무리 좋은 바디워시를 사용해서 샤워를 해도 샤워하고 나와서 한 1분만 지나면은 나한테서 나는 그 개운한 바디워시 향이 다 사라져버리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쉬운데 이 아틀리에 코롱 클레망틴 캘리포니아가 딱 그 순삭돼버리고 마는 <laughs> 샤워 직후에 개운한 바디워시 향을 잘 구현한 것 같은 향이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아틀리에 코롱 클레망틴 캘리포니아는 뿌리자마자 감귤 주스 냄새가 납니다. 오렌지 주스 말고 감귤 주스요.
저는 오렌지 향이라고 하면 톡 쏘는 느낌과 신냄새가 떠오르는데요. 이 클레망틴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런 신냄새나 톡 쏘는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대신 tone down된 듯한 citrus 향과 부드러운 달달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오렌지 주스보다는 감귤 주스가 더 적합한 표현일 것 같아요. 그리고 베르사체 오 프레쉬 맨에서 맡아본 것 같은 중성적이고 시원한 향도 섞여있기 때문에 여름에 남녀노소 누구나 쓰기 좋은 향수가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 아쿠아디파르마 미르토나 프레쉬 시트론 드빈 이런 류의 향수를 즐겨 사용하셨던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지속력과 확산력은 많이 안 좋아요. 뿌리고 나서 두세 시간쯤 지나면 향이 사라지는 듯해서 그 부분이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에따 리브르 도랑주의 You or Someone Like You입니다. 에따 리브르 도랑주는 파격적인 향수들을 선보이는 프랑스의 니치 향수 브랜드입니다. 쓰레기로 버려지는 원료들에서 향을 추출해서 향수로 만든 I am Trash라고 하는 향수에서부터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들의 냄새를 향수로 구현한 위대한 분비물이라고 하는 향수까지 굉장히 실험적인 컨셉의 향수들을 선보이는 브랜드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You or Someone Like You는 그렇게 낯설거나 이상한 향이 나는 향수는 아닙니다. 이 제품을 맡았을 때 제가 딱 든 생각은 칵테일 바에서 이렇게 모히또 마시다가 모히또 안에 있는 민트 이파리까지 실수로 입 안에 <laughs> 들어와서 그 민트 이파리 딱 씹은 느낌? <laughs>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레몬과 함께 보관된 민트 이파리에서 날 것 같은 citrus함과 fruit함 그리고 씁쓸함이 느껴지는 향수였습니다. 그리고 잔향에서는 딥티크 롬보로달로에서 맡아본 것 같은 생장미 향이 살짝 느껴졌어요. 민트향 제품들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아마 러쉬의 더티일 텐데요. 하지만 러쉬의 더티와 에따 리브르 도랑주 You or Someone Like You는 사뭇 다른 이미지의 민트향입니다. 러쉬 더티가 정말 공격적일 <laughs> 만큼 상쾌한 민트향에다가 러쉬 같은 cosmetic 브랜드의 비누나 바디 제품에서 날 것 같은 아로마 향이 더해진 민트향이라면 에따 리브르 도랑주 You or Someone Like You는 싱싱한 민트가 심어져 있는 밭을 걸어가고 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하는 향수예요. You or Someone Like You는 청량한 민트향이 매력적이기 때문에 여름에 딱 제격일 것 같고요. 지속력과 확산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민트향 자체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냄새니까요. 반드시 시향 후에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 제품은 가로수길에 있는 메종드파팡에서 시향할 수 있어요. 만약에 그까지 직접 가시기가 힘들다면 메종드파팡 홈페이지에서 시향용 샘플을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톰포드의 네롤리 포르토피노입니다. 톰포드의 향수들은 대부분 좀 dress up을 하거나 공들여 꾸몄을 때 뿌려야 잘 어울릴 것 같은 이미지의 향수들이 많은데요. 이 제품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소화하기 쉬운 무난한 향의 향수예요. 톰포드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남녀 모두가 사용하기 좋은 비누 냄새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도브 비누같이 포근하고 powdery한 느낌의 비누 냄새는 아닙니다.
저한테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어떤 냄새로 느껴지냐면 그러니까 파랑 색깔 수제 비누에서 날 것 같은 향으로 느껴져요. <laughs> 제주도나 오키나와 같은 섬 관광지 가면은 기념품으로 많이 파는 수제 비누 아시죠? <laughs> 반투명 파랑 색깔 수제 비누인데 그 안에 뭐 산호, 해초, 조개 껍데기 이런 거 들어있는 수제 비누. <laughs> 딱 그런 파란색 수제 비누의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톡 쏘는 느낌이 없으면서도 너무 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남자 스킨 냄새가 나지도 않고 너무 aquatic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오이 냄새가 나지도 않는 그런 중성적인 여름 향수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향수예요. 다만 지속력과 확산력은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 향수는 확산력이 약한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여름은 아무래도 다들 향수 냄새에 민감해지는 시기니까 내 향수 냄새를 주변에 풍기지 않아도 그냥 내 향기를 나만 맡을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름 향수를 고를 때는 확산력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하지만 지속력은 <laughs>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가격 대비 평범한 향이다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딱히 거슬리는 향조가 없는 향수라서 성별, 나이, 직업 뭐 이런 것들을 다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수입니다. 차분한 시트러스 향과 네롤리 향의 조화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시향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향수 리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